안녕하세요. 세타랩의 문수정입니다. 벌써 십이 강인데요. 오늘은 LoRaWAN 단말기, 즉 비엘 공칠이 제트 보드를 가지고 ARM mbed를 이용한 개발 환경 설정하는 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bed가 무엇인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서 mbed 씨엘아이를 다운로드하고 어, 사용 환경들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엘 공칠이 제트 보드에 대한 mbed 소스를 한번 다운로드하고 컴파일을 해서 동작하는 부분들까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bed라는 것은 암사에서 주도적으로 진행을 하는 큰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 실리콘 업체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암의 Cortex M 코어가 탑재된 시리즈들을 지원을 해주는 IoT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단말기 단은 알티오에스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즉 mbed 오에스를 지원을 해주고 있고 음, 서버 단에서는 mbed Cloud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의 개발 환경은 웹 아이디이와 씨엘아이라는 환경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웹 아이디이는 즉 인터넷에서, 즉 온라인에서 컴파일을 해서 실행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컴파일 환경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인터넷이 아닌 오프라인에서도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씨엘아이는 조금 이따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은 실리콘 vendor들이 같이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mbed 오에스는 알티오에스의 일종인데요. 이 mbed 오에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오에스 닷 엠베드 닷 컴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버전은 오 점 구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키텍처는 mbed 보드에 대한 아키텍처입니다. 즉 mbed 오에스를 이용을 하고 있는 단말기에 대한 구조도인데요. 알티오에스, 즉 mbed 오에스를 이용을 하였고요. 그리고 그 밑에 드라이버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실리콘 업체들이 작업을 해서 mbed 오에스에 붙이는 그런 역할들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layer는 이제 그 개발하는 개발자들이 사용을 하는 영역이라고 하면은 이 사이에 security, connectivity, storage 뿐만 아니라 다양한 유틸리티들을 mbed 오에스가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mbed 오에스를 사용을 하면 여러 유틸리티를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 connectivity는 일종의 mbed Cloud와 연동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지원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mbed 오에스를 이용을 한다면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피씨와 연결이 될 때, 음, 지난 시간에도 얼핏 보셨지만 보드를 피씨와 연결을 하면은 디스크가 하나 잡혔다라고 창이 뜹니다. 탐색기 창이 뜨는데요. 이것은 mbed가 지원을 하는 그 디에이피 링크라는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드에 펌웨어를 다운로드를 할 때 mbed에서는 쉽게 그냥 copy and paste라는 그런 기능을 이용을 해서 펌웨어를 업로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인터페이스라, 인터페이스입니다. 개발 환경을 보시면 총 세 가지의 개발 환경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선 오프라인에서도 컴파일하고 어, 작업을 해보실 수 있는 mbed 씨엘아이라는 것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 작업을 할 수 있는 mbed 온라인 컴파일러와 그리고 스튜디오도 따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두 개가 가장 많이 사용, 사용되고 있는 개발 환경이고요. 온라인 컴파일러인 경우에는 주로 mbed 오에스가 이미 컴파일된 것들을 가져다가 쓰는 형태라서 여러분들께서 그 내부에 작업을 하셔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온라인 컴파일러로는 작업이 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씨엘아이라는 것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씨엘아이는 Command Line Interface라는 약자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소스를 importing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라이브러리도 바로 다운받아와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컴파일러도 다양하게 지원을 해서 여러 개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드 타입도 굉장히 많은 보드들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드 타입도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컴파일을 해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씨엘아이 설치를 위해서는 지금 해당 페이지에 와 있는데요. 이 페이지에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한번 mbed 오에스 씨엘아이를 설치할 수 있는 사이트를 직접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스 닷 엠베드 닷 컴에 들어와 보시면 지금 보이는 화면이 보입니다. 이 화면에서 Get Started라는 것을 클릭을 하시면은요. 여러 메뉴가 있는데 이 중에서 Tools라는 곳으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좌측에 많은 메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는 씨엘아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서 Installation and Setup이라는 디렉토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렉토리에 와보면 Windows installer와 macOS installer가 있는데요. 둘 중에 하나 자신의 오에스에 맞는 버전을 깔으시면 됩니다. 저희는 Windows installer를 일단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installer에 들어와 보면 mbed Windows Installer 버전 영 점 사 점 칠이 있는데요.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완료하시면 mbed Installer 브이 영 점 사 점 칠이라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설치 파일을 계속 실행을 해보시면 예, 까는 디렉토리들을 지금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Python, mbed, Git, 그 다음에 Mercurial, 지씨씨 이런 것들을 지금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 선택을 하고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았던 Python, 그 다음에 Git, 뭐 Mercurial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그러는데요. 그것은 Installation and Setup에 Installing with the Windows Installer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가져다 쓰기 때문에 필히 같이 install이 되어야 합니다. 아까 저는 깔려 있어서 mbed serial driver가 그 회색 처리되어 있었지만 필히 전부 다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ARM 지씨씨 toolchain이 제대로 잘 깔려 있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폴트로 깔으셨다고 하면 저랑 디렉토리가 아마 똑같을 텐데요. Program Files 엑스팔십육 밑에 지엔유 Tools라는 디렉토리가 있는데요. 이 디렉토리 밑에 어, 지씨씨 toolchain의 버전에 따른 어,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 파일에 해당 파일 밑에 음, bin 디렉토리에 여러 가지 실행 파일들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돼 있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에는 아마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씨엘아이 환경을 설정을 하였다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 사용할 보드의 소스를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다운로드 명령은 mbed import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고요. 음, 패키지 이름은 mbed os example LoRaWAN이라는 패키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인, 화면에 보이는 대로 치시면 어, 이 LoRaWAN의 소스를 다운로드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소스가 다운로드가 끝나면 JSON 파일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창을 하나 실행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자신이 받을 디렉토리를 음, 하나 만드셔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엑스라는 디렉토리 밑에, 밑에 소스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받는 것은 mbed import mbed os example LoRaWAN을 치시면 되고요.
정상적으로 CLI 환경이 다 동작을 하고 있다라면 지금 이런 식으로 메시지들이 나오면서 다운로드가 실행이 될 겁니다. 디렉토리 보시면 지금 현재 이렇게 EX, EX 디렉토리 밑에 mbed OS example LoRaWAN이라는 디렉토리가 생기면서 소스를 지금 다운로드 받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command 창이 끝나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다라는 것이고요. 그 완료된 다운로드 디렉토리 밑에 가보면 mbed OS example LoRaWAN이라는 디렉토리가 새로 생성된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지금 JSON 파일 mbed app 닷 제이슨 파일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것을 어, 연결 프로그램 메모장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열어보면 LoRa radio를 쓰겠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에스엑스 일이칠육 모듈을 사용하는데 이 부분들이 optional field이기 때문에 에스엑스 일이칠일을 쓸 수도 있고 일이칠육을 쓸 수도 있고 이제 그 외에 추가로 LoRa 모듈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자신의 보드 타입에 맞는 음, LoRa 모듈을 사용을 합니다. 어, 하면 되는데 저희는 에스엑스 일이칠육이니까 에스엑스 일이칠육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들은 별로 바꿀 게 없고요. 지금 override 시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LoRa PHY가 저희는 이제 케이알 구이공이니까 이 부분을 케이알 구이공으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evice EUI, application EUI 자신이 어, 지난 시간에 세팅했던 대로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키 값도 지난 시간에 세팅했던 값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수정했던 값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지금 이 소스가 지원을 하는 보드는 케이 육십사 에프라는 보드가 있고요. 디스코 엘 공칠이 씨제트 엘알웬이라는 보드가 있습니다. 이 이름이 좀 익숙하지요? 예, 저희 보드 이름이, 이름입니다. 디스코 엘 공칠이 씨제트 엘알웬 원. 이게 지금 비엘 공칠이 제트 엘알웬, 엘알웬 원이라는 이름의 보드의 엠씨유 이름입니다. 그래서 약간 다르긴 하지만 엠씨유 이름을 써놨기 때문에 그래서 좀 달라 보이는 거고요. 저희 보드는 이것이기 때문에 얘를 잘 카피를 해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보드들을 지원을 해주는데 엠티비라는 회사에서도 무라타 보드를 이용한 보드가 나온 것 같고요. 엑스다시라는 이름의 보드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어떤 보드를 가지고 진행을 하면 지금 엘알웬을 쓸 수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이 configure 파일을 보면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컴파일을 할 예정인데요. 컴파일을 할 때 보드 타입을 선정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 보드 타입은 저희가 방금 전에 카피해뒀던 디스코 엘 공칠이 씨제트 엘알 웬 원 이름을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컴파일러는 GCC ARM 컴파일러를 깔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을 해서 컴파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 명령은 mbed compile 마이너스 t의 컴파일러 마이너스 m의 보드 타입을 자, 어, 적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저희는 이제 비엘 공칠이 제트 보드 타입을 적기 때문에 mbed compile 마이너스 t gcc arm 마이너스 m disco 엘 공칠이 씨제트 엘알 웬 원을 적어서 컴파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ommand 창에서 컴파일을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다운로드 받은 상위 디렉토리에 와 있죠. 그래서 지금 다운로드 받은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d mbed os example lr wen으로 들어가고요. 여기서 컴파일 옵션, 옵션을 치면 되는데 컴파일 옵션은 mbed compile 마이너스 t gcc arm 마이너스 m disco 엘 공칠이 씨제트 엘알 wen을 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 컴파일이 돌아가는데 그때 보드 타입과 GCC 타입에 맞춰서 컴파일을 해주게 됩니다. 예, 컴파일이 다 완료가 되었으면 지금 보시는 화면 같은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예, 컴파일이 좀 오래 걸리죠. 이유는 그 해당 디렉토리 밑에 있는 모든 C 파일이랑 C 플러스 플러스 파일들을 컴파일을 해서 링크를 걸 때 실제 필요한 object 파일들만 선별해서 쓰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컴파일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캡처해 놓은 음, binary 그 메모리하고 지금 나온 메모리하고 좀 다른데요. 이유는 그때그때마다 지금 버전이 계속 바뀌고 있어서 예, 메모리 사용량을 계속 줄이고 있는 그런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거의 백삼십 킬로바이트 정도를 메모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 보드가 지금 백구십이 킬로바이트의 플래시 메모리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백삼십 킬로바이트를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메모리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램 사용량도 지금 십이 케이 정도인데요. 이것도 지금 이십 킬로바이트가 램인데 그 중에서 십이 킬로바이트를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여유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유가 mbed 오에스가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지원을 하다 보니까 용량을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처음에는 백구십이 킬로바이트도 간당간당 했었다라고 해요. 그러다가 지금은 많이 줄이고 있어서 현재 백삼십 킬로바이트 정도까지 왔는데 앞으로도 더 줄여야 되는 부분들을 음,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펌웨어 다운로드는 굉장히 쉽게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binary를 그냥 copy and paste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binary의 위치는 지금 저희가 만들었던 EX 디렉토리 밑에요. 이 소스 디렉토리에 오면 build라는 디렉토리가 생성이 됐습, 됐을 겁니다. 이 build 밑에 보드 타입 이름 밑에 GCC ARM 밑에 지금 bin이라는 파일이 보이실 겁니다. 이 파일을 카피를 한 뒤에요. D 드라이브, 우리 디스크 드라이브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그냥 paste를 해주시면 카피가 되면서 binary가 올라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아키텍처에서 mbed 인터페이스 중에 DAP link라는 이 인터페이스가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거고요. 카피가 완료가 되면 드라이브가 다시 잡히는 것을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드라이브가 다시 잡혔는데요. 그 binary를 보실 수가 없죠. 예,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펌웨어가 다운로드가 됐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동작 확인을 위해서 AT command를 쓸 수 있는 창을 하나 띄우시면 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Terminalica를 사용을 하고요. Setup에서 COM port와 baud rate가 아까 JSON 파일에서 빨리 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일일오이공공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오이공공으로 세팅을 하고 한번 리셋을 시켜 보겠습니다. 리셋은 검정 버튼이고요. 리셋을 시켰을 때 이렇게 mbed LoRaWAN stack initialized라고 뜨면서 confirmed message retries는 세 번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디폴트 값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서는 아무런 메시지가 보이지 않는데요. 실질적으로 그 서버나 이런 데서 보면은 패킷이 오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스 코드의 자세한 내용은 오에스엠베드 닷 컴의 Teams 밑에 지금 mbed OS Examples라는 이 사이트에 들어와 보면 여러분들께서 자세히 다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슈 내용도 있고요. 무엇을 고쳤다라는 그런 부분들의 내용도 있으니까 이 사이트에 참조를 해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LoRa 패킷이 왔다 갔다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진짜 패킷이 전송이 되는지 확인을 위해서 저희 회사의 그 오로라를 이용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게이트웨이는 샘텍 게이트웨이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서버는 저희 회사의 오로라 네트워크 서버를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게이트웨이 실행 파일, 어, 게이트웨이 설정 내용인데요.
셈텍의 게이트웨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유용하리라고 생각을 하, 하고요. 멀티텍이나 다른 게이트웨이들은 또 설정 내용들이 다르기 때문에 각 사의 가이드 문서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선 내 아이피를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셈텍 게이트웨이에서 아이, 어, 아이피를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피대로 지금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PuTTY를 이용을 해서 터미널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PuTTY를 이용해서 직, 직접 셈텍의 게이트웨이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셈텍의 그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로라 로라입니다. 그래서 연, 연결해서 들어가 보면 지금 현재 위치가 LoRa 위치인데요. opt 밑에 로라넷이라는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게이트웨이라는 디렉토리가 있죠. 그 외에도 지금 서버라는 디렉토리가 있는데요. 이 서버는 셈텍의 어, 네트워크 서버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게이트웨이는 localhost로 네트워크 서버에 전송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어, 저희 세타랩의 오로라에 전송을 하도록 어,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cket forwarder라는 것을 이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Packet forwarder라는 디렉토리에 가면은 다시 여러 개의 packet forwarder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지금 셈텍의 게이트웨이는 지피에스를 지원하는 packet forwarder라서 GPS packet forwarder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global configuration이 있고요. 그리고 local configuration 파일이 있습니다. Global configuration은 이 전체가 지금 연동이 되는 configuration이고요. 이 중에서 조그만 몇몇 부분들을 추가로 바꾸겠다 하면은 local configuration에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계속 override 되는 그런 형태의 구성 파일이고요. 우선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global conf 닷 제이슨 파일에는 실질적으로 케이알 구이공에 관련된 configuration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서버 아이피만 바꾸, 바꾸기 때문에 local conf에다가 서버 아이피만 바꾸는 형태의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에디터는 어떤 걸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브이아이나 뭐 나노 같은 걸 쓰시면 되고, 파일을 열어보면 서버 address만 이렇게 수정을 하도록 제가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의 서버 address는 이거고요.
예, 저는 이미 수정이 되어서 해당 서버 address를 그대로 두겠습니다. 서버 address가 제 PC 아이피입니다. 그래서 제 피씨에 데이터를 쏘라라는 그런 의미고요. 실행은 GPS packet forward를 그냥 실행을 시키면 지금부터 게이트웨이는 정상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라를 한번 실행을 해보겠는데요. 저희 오로라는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SKT conformance 테스트도 해볼 수 있고 그냥 MAC command 테스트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LoRa 일 점 영 점 이에서 지원하는 그런 어, 테스트들도 한번 해볼 수 있게 저희들이 구성을 하였지만 이 부분들은 스크립트를 사용자가 얼마든지 바꿔서 해볼 수 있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자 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여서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쓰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게 자유롭게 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동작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서버 세팅하는 부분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버가 단말기에 device address를 내리기 때문에 device address를 세팅을 해야 되고요. 이 부분은 어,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네트워크 서버들이 따로 다시 이 address 값들을 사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address도 몇 바이트를 사오느냐에 따라서 네트워크 서버가 얼마나 많은 대수의 그 device들을 커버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은 어, 따로 네트워크 서버 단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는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net ID 같은 경우는 스펙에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device address 상위 일곱 비트와 net 아이디의 하위 일곱 비트가 같은 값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맞춰주시면 되고 mnonce 정해서 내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app key는 단말기와 이제 맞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작성했던 그 app key하고 실제 지금 서버의 app key하고 같은 값이 되도록 꼭 설정을 해 주십시오. 나머지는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는 부분들이라서 어, 작성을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동작한 모습에 대해서 제가 캡처를 뜬 것인데요. LoRa device가 join request를 날렸을 때 join accept 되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LoRa device에서 데이터가 올라오는 부분에 대한 캡처 화면입니다. 이 부분을 실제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로라에서 init 서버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이렇게 세팅하는 부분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run이라는 게 해당 하나하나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는 거라서 run을 시켜주면 이 init 서버란 스크립트, 이 스크립트만 실행을 시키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plan들을 run을 시킬 수 있는데요. Plan run이라면 체크된 항목들을 모두 다 동작시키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라도 쓰신다라고 하면 그런 어, 오토매틱하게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LoRa 서버에 탭이 들어오면 아까 제가 지금 게이트웨이를 실행을 시켰기 때문에 게이트웨이가 LoRa 서버에 계속 패킷을 던지고 있었는데요. 그 패킷이 이 LoRa 서버가 실행이 되면서 받는 그런 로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말기를 실행을 해보면은요. 단말기를 시키고요. 봤을 때 키자마자 바로 join accept 메시지가 오죠. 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boot을 시키면 지금 connection progress가 진행이 된다고 했는데 join request가 온 게 확인이 되시죠? 예. 아직 join accept 메시지를 내렸는데 단말기에서 정상적으로 잘 받지를 않은 것 같아요. 예, 다 받아서 지금 이제부터 단말기가 계속 센서 데이터를 올리는 모습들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오 바이트를 올렸다라고 그러고 있고요. 그럴 때마다 unconfirmed, 아니, confirmed up 메시지를 보내고 있고 밑에 지금 서버가 unconfirmed down으로 응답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가서 잘 안 보인다라고 하면 한번 메시지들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onfirmed up으로 데이터가 올라왔고요. 이 confirmed up이기 때문에 에크를 날려줘야 돼서 unconfirmed down으로 데이터가 내려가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둘이 동작하는 부분을 확인하는 것까지 보셨습니다. 참고 문헌 및 사이트로 mbed를 많이 참고를 하였고요. 그리고 LoRa 스펙 일 점 영 점 이에 대해서 지금 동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 꼭 한번 다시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 외에도 다, 다른 어, 내용들은 이 사이트들을 참고로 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bed에 대해서는 이번 강의로 끝을 맺으려고 합니다. 더 이상 mbed로 진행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 계속해서는 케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